주째 이어지고 있는 화물연대의 파업. 철강 출하량은 절반 이상, 석유화학의 경우 3분의 1 넘게 떨어졌습니다. 재고가 쌓이면서 당장 이번 주말부터 감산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
생산은 하고 출하는 안 되니까 쌓일 수밖에 없는 거고요. 일단은 비조합원들 중심으로 해서 평소에 출하량의 50% 이상으로 저희가 끌어올리겠다라고 지금 계속 try를 하고 있습니다.
이에 정부는 시멘트 분야에 대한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린 지 9일 만에 철강과 석유화학으로 확대할 준비를 마쳤습니다. 추경호 경제부총리를 비롯한 관계부처 장관들은 업무 개시 명령이 필요하다는 데 뜻을 모았고 내일 국무회의 안건으로 상정하기로 했습니다. 협상 재개 등 변수가 없는 한 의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업무 개시 명령에 대한 현장 조사를 마친 국토부는 통지를 받고도 운행을 재개하지 않은 화물차주를 제재하기 시작했습니다. 명령서를 받고 복귀하지 않은 시멘트 화물차주 한 명을 경찰에 고발했고 자치단체에는 운행정지 처분을 의뢰했습니다. 화물연대는 반발했습니다. 협상은 뒷전으로 미루고 압박과 처벌에만 골몰하고 있다며 정부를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.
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는 논의하지 않고 오로지 화물연대를 어떻게 탄압할지 그 탄압 수단만 논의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을 표하고요.
정부의 강경 대응에 건설노조 등이 화물연대의 동조 파업에 나서면서 전국적으로 절반이 넘는 건설 현장에서 공사가 중단됐습니다.